Transform finance businesses today in a few different ways. And I think one of the challenges for the industry has been to focus on solving real problems for real customers. And Ripple, obviously, from its earliest days, focused on the problem around cross-border payments. That's a point of a lot of friction as measured by speed and cost. And by focusing there, we've been able to have a big impact on that, you know, relatively small piece. But I think over the next years, you're gonna see many financial transactions where a middleman sits, a middle transaction, an intermediary. Those will get removed, and we'll use blockchain and other digital asset type technologies to, to remove that friction. And I think all of society will benefit from you know, improving the efficiency of those, those systems. I think you'll see that certainly you've seen it in security settlement as an opportunity. Uh, you know, the financial transactions around bonds, around derivatives, a lot of these things take a while to settle, and the, the friction associated actually holds back the industry. Insurance is an industry I think you're gonna see touched. Uh, trade finance is an industry that really Ripple, some of our customers have invited us to participate in. Uh, and you've seen experimentation around identity in, uh, real estate and title management. And you know, these are all examples where I think it's so hard to predict where this will go, in the same way that twenty-five years ago, when I first got involved in the Internet of Information, I never could have predicted on my smartphone I'd press a button and I'd have a car picking me up minutes later. You know, I think this will permeate lots of different parts of our society.
초창기부터 국경 간 결제에 대해 초점을 맞추었던 리플에 대해 씨이오 브래드 갈링하우스는 말합니다. 이제는 버튼을 누르면 집 앞에 차가 데리러 오는 것처럼 옛날에는 상상할 수 없던 일들이 우리의 삶에 스며들 것이라고. 과연 리플은 세계를 혁신할 수 있을까요? 크립토피아의 금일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리플이 현재 계속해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상태죠. 하루 새 팔 퍼센트 상승의 고점을 보여주면서 기대감을 높이고 있거든요. 그 기대감 중 하나로 보이는 건 바로 리플의 삼 분기 활동 보고서입니다. 암호화폐 분석 매체 메사리에서 보고서를 발표했어요. 그간 엑스알피가 다른 코인들이 상승할 때 못 간다 했었지만 지표를 살펴보면 엑스알피가 삼 분기에 견고하게 마감되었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볼까요? 이번 연도 삼 분기에 엑스알피의 연간 누계 가격이 영 점 오이 달러로 오십칠 점 오 퍼센트가 인상되었다는 걸 알 수 있고, 실질적인 시가총액은 이 기간 동안 더욱 큰 증가를 보였어요. 엑스알피의 시가총액은 이 분기 이백사십팔억 달러에서 삼 분기 이백칠십팔억 달러로 증가해 전분기 대비 십일 점 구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더욱이 이백칠십팔억 달러의 가치는 연간 누계가 거의 육십 퍼센트 증가한 수치입니다. 흥미롭게도 엑스알피의 시가총액은 이천이십이 년 말까지 백칠십사억 달러에 달했었는데, 당시 엑스알피는 비트코인, 이더리움, 유에스디티, 유에스디씨 및 비엔비에 이어 시장에서 여섯 번째로 큰 암호화폐 자산이었습니다. 그래서 삼 분기 이백칠십팔억 달러는 엑스알피가 이천이십이 년 사 분기에서 삼 분기까지 백사억 달러의 가치를 추가했음을 시사하는데, 이제는 엑스알피가 유에스디씨마저 추월하면서 시가총액 오 위에 자랑스레 이름을 올린 상태입니다. 그리고 이뿐만이 아니죠. 엑스알피 레저의 삼 분기 신규 주소 수는 십사 점 육 퍼센트 증가한 십오만 구천백 개를 기록하면서 총 계정 수는 이 점 칠 퍼센트 증가해 사백팔십일만 개를 기록했습니다. 이렇게 신규 주소 수가 증가하면 좋은 점은 이 주소들이 활성 주소가 된다는 건 실제 transaction이 일어나는 주소이기 때문에 많은 거래량으로 엑스알피 생태계의 활성화를 불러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시세에도 좋은 영향을 끼칠 수 있어요. 이러한 긍정적인 모습과 더불어 상승을 부추긴 또 다른 이유로서 현재 일부 고래들이 엑스알피를 다시금 축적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암호화폐 고래들의 움직임을 추적하는 웨일얼렛에서 삼천만 개의 엑스알피 토큰이 바이비트에서 빠져나와 알 수 없는 지갑으로 전송되었는데, 이 거래량 자체는 지난 하루간 두 번째로 큰 규모의 거래라는 점이 주목할 만하고, 이 외에도 이천오백삼십만 개의 엑스알피 토큰 전송 기록 등이 발견되었는데, 이렇게 거대한 엑스알피 토큰이 전송된 익명의 지갑 중 하나가 리플 랩스와 연결되어 있는 걸 발견했거든요. 따라서 이러한 고래 활동의 급증은 암호화폐 투자자들 사이에서 굉장히 긍정적인 모습으로 평가되고 있고, 시장에서는 본격적으로 리플이 상승할 준비를 하고 있다, 이렇게까지도 평가하고 있어서 항상 개인 투자자보다 빠르게 움직이는 고래들의 움직임은 필히 체크할 만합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주목해야 할 것은 엑스알피 헬스케어입니다. 제가 일전 영상에서 리플은 비교적 관심이 덜한 엔에프티 분야에서도 큰 발전을 이루고 있다 말씀드렸었는데, 그와 같은 맥락으로 큰 관심을 받지 못한 엑스알피의 의료 플랫폼인 엑스알피 헬스케어에 대해서 말해보려고 하는데, 엑스알피 헬스케어는 엑스알피 레저 기반의 첫 번째 의료 플랫폼이거든요. 이들은 기존 의료시설의 잠재력을 인식하고 지역에 진화하는 의료 요구사항을 충족하기 위해 현대화 및 업그레이드하는 데 전념하면서 기존 의료시설을 인수 및 개조할 뿐만 아니라 고용기회를 창출하고 지역경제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구체적으로 엑스알피 헬스케어는 아프리카에서 전략적으로 생태계를 확장하고 있거든요. 근데 현재 리플 랩스 역시도 중동이나 북아프리카 지역 등의 생태계를 확장하고 있기 때문에 의료, 법률, 투자 및 새로운 파트너십 분야에서 아직 개발되지 않은 잠재적인 엑스알피 원장을 활용하는 데 도움이 될 것이고, 더불어 크게 본다면 의료 분야에서 엑스알피 기반의 토큰이 결제용으로 사용되는, 쉽게 말해 병원비를 엑스알피 토큰으로 결제하는 그런 그림까지도 상상해 볼 수가 있거든요. 이는 기존 소비자와 토큰 보유자에게도 당연히 도움이 될 것이고, 의료라는 새로운 분야의 수요가 엑스알피의 생태계에 촉진되는 것까지도 상상해 볼 수 있습니다. 더불어 여기에 하나 더 추가할 수 있는 호재는 아이피오입니다. 지금 현재 이 엑스알피 헬스케어가 아프리카 전역에서 수익성 있는 의료 관행과 시설을 합병하고 인수하는 독특한 전략으로 유명한 회사인 더 벌러티 인베스트 그룹과 손을 잡은 상태거든요. 이를 기반으로 회사가 두바이와 중동으로 확장을 시작하면서 블록체인 혁신을 활용하여 의료 서비스를 향상시킬 수가 있기 때문에 잠재적인 기업 공개 아이피오를 위한 사업을 포지셔닝하면서 주주와 토큰 보유자에게도 매우 좋은 기회를 제공할 수 있고, 결과적으로는 리플 토큰의 시세 상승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간접적인 사업 영역이라서 긍정적으로 체크해 볼 수가 있는데, 그러면서 다시금 주목할 수 있는 게 바로 십일월 팔일과 구일에 예정된 리플 스웰이겠죠. 두바이에서 이날 열리는 리플 스웰 이공이삼 이벤트에 대해 그 어느 때보다 기대가 큰 시점인데 지금 시장에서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 소문이 아이피오거든요. 최근 고위 주주 채용 공고와 더불어 앞선 리플의 엑스알피 헬스케어의 두바이와 중동으로의 생태계 확장 소식, 그리고 리플의 본업인 국경 간 송금 역시도 이 지역에서 굉장히 활발하게 생태계를 확장하고 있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같은 지역에서 열리는 리플 스웰까지 생각해본다면 아이피오에 대한 공식적인 발표가 나오지 않을까 긍정적으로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아랍에미리트에서 리플의 가상자산 규제기관 바라에 대한 라이센스 신청 관련 소식이 들려올 수도 있기 때문에 이번 리플 스웰 이벤트에서 리플이 어떤 내용을 공개할지에 따라서 엑스알피 가격에 상당한 영향을 미칠 수 있어요. 따라서 앞으로 약 일주일 남짓 남은 리플 스웰 이벤트를 홀더분들과 투자자분들은 필히 체크하시기 바랄게요. 자, 다음으로는 그 외 시장 분위기 살펴볼게요. 제가 계속 코인 시장의 발전이 브릭스와 함께 간다 이렇게 말씀드렸을 겁니다. 달러의 힘이 약해져야 코인 시장이 살아나게 되니까요. 그와 관련한 행보로 브릭스의 큰 주축을 맡고 있는 중국의 시진핑 최근 행보가 주목할 만하거든요. 최근 시진핑이 취임한 후 처음으로 자국 중앙은행인 인민은행을 저번 주에 방문했어요. 그러면서 같은 날에 적자 재정 규모를 국내 총생산의 삼 점 팔 퍼센트로 확대하기로 하면서 사 분기부터 백팔십사조 원 상당의 국채 추가 발행을 확정했는데, 국채 추가 발행을 통해 확보한 자금을 경기 부양에 투입하겠다는 의지를 밝히면서 중국 정부가 경제에 집중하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현재 중국은 올해 경제 성장률 목표치인 오 퍼센트를 달성하고 내년까지 경제를 부양하겠다는 의지를 계속해서 보이고 있기 때문에 이런 움직임이 미국의 달러가 무너지고 있는 와중에 중국이 노를 젓고 있는 그런 그림이라고 생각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중국의 힘이 커질수록 브릭스 연합에도 영향을 미칠 것이고, 일전에 말씀드렸던 중국의 일대일로 프로젝트가 무난히 진행되면서 브릭스 국가들과의 교류 또한 점점 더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달러의 힘은 점점 더 약화될 것이다, 이런 말씀 드리고 싶은 거거든요. 그래서 마무리로 세계 통화와 달러의 몰락, 그리고 달러를 대체할 다음 화폐의 수단, 그리고 비트코인을 필두로 온갖 호재가 겹치고 있는 지금의 코인 시장, 이러한 퍼즐 조각들을 잘 맞추시고 현재 다시는 없을 투자의 기회가 오고 있다는 점 강조드리겠습니다. 그럼 금일 브리핑은 이것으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마지막으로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보시면 이렇게 다양한 시장의 관점들에 대해 고려할 수 있는 소통방 링크가 있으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